곧 출발합니다. 서울 제8경주로 펼쳐지는 헤럴드경제배 13마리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있는 5번 그레이트 킹과 그리고 안쪽 4번 정문사이 그리고 그 바깥쪽 7번 위너스맨 세 마리가 좋은 출발을 보였고 여기에 9번 터치스타맨까지 가세하면서 4마리가 초반 선두 그룹을 형성합니다. 4번 정문사이, 7번 위너스맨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이제 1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했고 그 뒤쪽 2마신차로 1번 굿필승, 5번 그레이트킹이 3, 4위로 그 뒤에서는 안쪽에서는 5번 그레이트킹과 함께 9번 터치스타맨, 8번 문학치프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 뒤에서 따르는 말 1번 굿필승과 함께 6번 볼트맨 중위권, 하위권에는 13번 문학타이거와 함께 2번 샴로커가 가장 하위권에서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4번 정문사이 그랑프리 이후 오랜만에 만난 박태종 기수가 기승하고 있습니다. 4번 정문사이 바깥쪽 7번 위너스맨 두 마리가 반마신차로 선두와 2위로 1번 굿필승 이번 경주 2000m 첫 출전입니다. 바깥쪽에 있는 5번 그레이트킹과 함께 9번 터치스타맨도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이렇게 5마리가 이제 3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중위권에는 8번 문학치프의 모습이 보입니다. 11번 흑전사와 함께 10번 브리가디어 제너럴까지 그 뒤에서 6, 7, 8위권을 형성한 채 이제 3코너 중반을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4번 정문사이, 7번 위너스맨, 5번 그레이트킹, 그리고 그 뒤 바짝 뒤쪽은 1번 굿필승, 9번 터치스타맨, 여기에 11번 흑전사까지 가세하면서 6마리가 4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4번 정문사이와 7번 위너스맨이 4코너를 돌아 직선으로 먼저 접어듭니다. 4번 정문사이 바깥쪽 7번 위너스맨이 선두로 올라섰고 안쪽에서는 1번 구필승의 모습도 만만치 않습니다. 8번 문학치프도 1번 구필승과 4번 정문사이에서 힘을 내고 있는 모습, 바깥쪽 9번 터치스타맨과 11번 흑전사의 모습 안쪽으로 잘 잡습니다. 선두는 아직까지 7번 위너스맨입니다. 남은 거리는 150m. 7번 위너스맨과 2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헤럴드경제배 우승은 7번 위너스맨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7번 위너스맨 단독 선두에 2위권 싸움이 치열합니다. 안쪽부터 1번, 11번, 4번까지 2위 싸움. 서울 8경주로 펼쳐졌던 헤럴드경제배 스테이어 시리즈의 첫 관문이었습니다. 7번 위너스맨은 일찌감치 4코너를 돌아 나올 시점부터 선두 자리로 올라섰고 2위권과의 거리차를 크게 벌렸습니다. 그리고 이번